미안해! <laughs> 아, 뭐야! 아, 미안해! 아, 제발. 하지 말아봐. 누구야? 아까 나 도와준 애야? 아니지? 누구야? <laughs> 누구야? 아, 누구야? 아, 가! 아, 빨리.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 오늘 1등 아까 좀 전에 했어. 두 번 했어, 오늘 총. 아, 오늘 너무 힘들다. 1등 하기 이렇게 힘든 날은 또 오랜만이야. <laughs> 아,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 꼽사리가 두 명이나 뛰어오네.
행님아, 리캉리캉 1등 함 해볼래?
이래가지고 시다는 꼽사리만 잘 끼면 우승할 수 있다니까. 생존 맵 중에 꼽사리가 제일 쉬워요. 아, 꼽사리래.
고마워.
시단. 성공할 때까지 리라고? 알겠습니다.
내꺼, 내꺼.
이번 판에 우승하면 100개 팬갑 할게요. 정말로? 아, 우승한다.
건들지 마. 내꺼, 내꺼.
야.
내꺼, 내꺼.
야.
세 살이 솔솔.
아, 미안해! 잘못했어. 잠깐 보고 싶어서 봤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어떡해. 아, 망했다. 이 안에도 사람이 있네.
마이쭈. 세 살이.
아! 고마워! <laughs> 어, 뭐야.
우와, 마이쭈.
뭐야.
건들지 마.
아!
건들지 마.
미안해! <laughs> 아, 뭐야! 아, 미안해! 아, 제발. 아, 하지 말아봐. 누구야? 아까 나 도와준 애야? 아니지? 누구야? <laughs> 누구야? 아, 누구야? 아, 가! 아, 빨리. 아, 망했다! 미쳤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싸운다.
아, 멈췄어. 아!
맞아?
<laughs> 잡았다. 나 목 땄다. 목 땄다. 이제부터 이제 하면 되죠?
우와, 뭐야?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우와, 뭐야?
마이쭈. 건들지 마.
건들지
이제부터 우승하면 되는 거지?
우와, 뭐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우와, 뭐야?
저 지금 2831승이에요.
마이쭈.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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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 마.
역시 이렇게 꼽사리를 노리다 보면 살 수 있어. 아, 근데 아까 전에 그 전소미 캐릭이 어그로를 끌어주지 않았으면 난 죽었겠지? 누군지 몰라도 나의 수호천사 감사합니다.
내꺼,
아이디도 모르지만.
세살이 솔솔. 내꺼, 내꺼, 내꺼,
아, 쟤 짱 무섭다. 목 따면서 꺼지세요 이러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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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나 아직 암호가 없어.
내꺼, 마이쭈, 마이쭈, 마이쭈.
어머야, 우리 나래 만세 나래 오빠 아니었어?
내꺼, 내꺼, 세살이 솔솔. 내꺼, 세살이 솔솔.
머시 중원디님 안녕하세요. 이거 오빠 아니야? 이거. 3시간 전 접수. 또 모르는 척한다, 방구쟁이.
내꺼,
반말하시면 쫓겨납니다. 조심하세요. 어? 뭐야, 쟤.
미나.
우와, 진짜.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우와,
건들지 마.
마이쭈. 우와, 뭐야?
사운드 엄청 많이. 이런 멈췄어. 아, 멈췄어. 다행이다.
우와, 마이쭈.
뭐야? 나 오늘 샷은 좋은데. 이상하게 아다리가 안 좋아. 저기 있다. 와, 나 정말. 특이한 애 다 보겠네.
세 살이 솔솔.
이거 뭐야? 왜 안 먹어져요? 아, 됐다.
마이쭈.
어?
세 살이 솔솔.
<laughs> 오케이님 잘하실 것 같아. 와, 깜짝이야. 씨. 안 돼.
우와, 마이쭈.
뭐야.
건들지 마.
아, 500아머 먹지 말걸.
미나.
아니야, 500아머를 먹었기 때문에 이긴 걸 거야. 맞죠? 500아머 찾아야겠다.
아잉.
찾았다.
세 살이 솔솔.
<laughs> 대박.
아잉.
<laughs> 자본주의는 신이 돕는. 아니요, 진짜 이름 라라 아니에요. 브리핑은 아니겠지? 그 채팅이 없어졌어. 이번 판 나 미안 미안 거리던 판 아니야? 어느새 내가 성장해가지고 지금 총알도 이렇게 많이 먹고. <laughs> 그래서 마지막까지 포기하면 안 돼.
이거 우승하면 200개다. 한 분은 팬가판다 그랬고, 승하짱은 100. 무조건 1등 해야 돼. <laughs> 아, 사운드도 안 들리네, 이 친구는. 어디 있는 거야? 응? 어디 있니, 친구야? 오신 분들, 인사 빠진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추천 고마워요. 넌 여기 있다. 그리고 여기 있지. 아니네? 뭐야, 어디 있어? 혹시 이런 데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뭐야? <clears throat> 뭐야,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총소리 0.75요. 서든. 우와, 이겼다! <laughs> 미션 성공!
우와, 뭐야?
오늘 미션 걸리면 바로바로 우승하는 것 같아. 맞지? 이게 미션이 안 걸려서 아무래도 <laughs> 1등을 못했었던 것 같습니다. 맞죠? <laughs> 계속 1등 못하다가 돈 걸리면 한대. <laughs> 그니까. 헐, 삼강님, 오케이, 알겠어요. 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돈 따라가다가 다 잃는 거래. <laughs> 헐, 짜증나님. 와, 우리 승아짱이 1등 잘했다고?
햇님아, 니캉 내캉 1등 함 해볼래?
라라 100점 완벽 그 자체. Nice, nice, nice. 승아짱 진짜 파산하겠다, 근데. 이번에 나한테 엄청 많이 쐈는데.
세살이 솔솔, 세살이 솔솔, 새살이 솔솔. 건들지 마.
이번 판 먹다가 우승하면 333개. <laughs> 아니, 어떡할라 그래.
건들지 마.
야, 우리 삼깡님이 또 잘했다고. 2008번째 팬가입. Nice, nice, nice.
건들지 마.
와, 나 진짜 그냥 하신 얘긴 줄 알았는데.
고마워.
통 크게 팬가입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삼깡님. 왜냐면 나 먹튀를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laughs> 팬이 아니신 분들한테 워낙 먹튀를 많이 당해서 그냥 하신 말씀인 줄 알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두 분 다 고마워요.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